운전해야 된다 이거.
너가 운전해, 너가.
나 안 했어. 나 아무도 안 했어.
너가 운전해.
응.
거기 가. 일 써있는데 가. 일. 그래서 클릭해. 아니 일 거기. 어, 일 다시 일. 일 다시 일.
운전 운전 잘하는데?
어디가 어디가. 확인. 눌러.
Good.
녹음될 수 있어. 조심해.
우리의 배낚시 여행을. 자기 가봐. 아니. 야, 야 밑에 한옥도 봐.
지금 바람 불어, 지금 바람 불어가지고 파도 치는 거 봐.
한국 뭐야? 왜 이렇게 예뻐?
몰라. 저기 뭐야? 바다 앞에 한옥 처음 봐. 저기 뭐야? 우리 가보자 나중에. 올 때 있으면.
밥을 먹으면 빨리 먹어야 돼.
뭐 먹는 거죠?
케네디 소세지.
<laughs>
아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혜자, 네가 네가 뿌릴래?
뿌려줘.
내 것만 잘 뿌렸네.
어, 왔네. 어, 내 핸드폰. 어머, 쟤 큰 거 간다.
우와.
히히히.
우와, 쟤네 뭐야?
아, 개까 개찌렁.
우리 커피는 어딨어?
여기.
야.
애들 왜 안 와?
모르겠어. 뭐 하고 있나 봐. 시원하다.
여기야.
왜 이렇게 낮게 떠 있어?
아,
우와, 바람.
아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어, 연예인이야, 연예인.
우와, 대박.
아, 좋아.
찍어 찍어.
머리끈을 가져, 아, 나 안에 있는데.
갖고 와. 와, 바다 얼마나
앉아, 앉아!
머리가 있고 꼬리가 있어요. 요 머리를 이렇게 바짝 잡아야 돼.
네.
네.
이게 이빨이 있어가지고 잘 들어가질 않아요. 그러니까 꽉 잡고 바늘채 끝을 중간을 이래 잡으면은 공간 확보가 되잖아. 들어가질 않아. 그래 끝을 이래 잡아요. 끝을.
네.
끝을 잡고 입에다 끼웁니다.
으.
입에다가
네.
이렇게 지, 지렁이 몸 안에다가 이 낚시 바늘을 감춘다고 생각하면 돼요. 물고기들 눈에 띄지 않게 지렁이만 보이게 이렇게.
네.
그리고 요 다 감싸고 나면 바늘 끝에서 한 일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라버려요. 이렇게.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에.
아. 아, 두 개구나.
네.
그 바늘이.
가 되지 않고 추가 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. 이걸 왜 주느냐? 자, 이제 한번 해보세요. 이거 한번 감아봐요. 이거를. 자, 잘 봐요. 이게 이게 쉬운
나와?
모르겠어. 계속 줄이 올라오긴 하고 있어.
일도 하면 앞에 힘들네.
근데 안 무거운데?
위로 올려가지고 바늘 다 감싸고 나면은
아, 엄청 깊어.
오!
오! 오! 두, 두 개 잡았어!
잡혔네.
어, 저건 뭐야?
다른 애다. 다른 애, 다른 애 한 명은.
그니까.
했대. 이 가, 가자미를 배가 노란 거죠.
우와. 미안해, 너는 못 보내줘. 나, 오! 저것 때문에 더 안 보이나? 내가 저렇게 떠가는데?
어, 얘가 안 움직여.
죽은 척 하는 거겠지.
어, 자랑해줘, 자랑해줘. <laughs>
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근데?
십팔 센티미터 주, 아, 안 될 것 같은데, 얘도? 저 아니, 낚싯줄이 엉키지 마세요.
이쪽으로 보내와. 내가 보내줄게.
아니, 입 안에 있어. 잠깐만. 그리고 근데 뭐야 이거? 친구가 가만히 있어. 두 마리, 두 마리.
쌍이다 쌍. 야.
어, 짱이다. 어, 무서워.
부러워 부러워.
이거는
에이.
그 첫, 첫 가자미.
조그만 건데? 어, 조금 늘려줘야 되는데?
여기, 여기다 꽂고 늘려도 돼, 이제. 응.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바늘 때문에 위험하다, 이제. 좀 내리고 하자. 내리자, 내리자.
응, 여기서 내릴게. 비-, 비켜, 너 비켜.
아니, 야, 거기서 내린다. 그게 더 위험하지 않아? 엉킨다, 엉킨다.
어, 내리면.
엉킨다, 저거 바늘. 자식아, 왜 말을 안 듣니, 얘들아. 아, 저 바늘이잖아.
봤어.
그래도
이 미끼 다시 넣어도 되는 거야? 음.
어우, 이게 크지 아까 잡은 게.
몇 센치인지 보자. 몇 센치까지 된다고?
응, 어우.
십팔.
에이, 십육?
월척이네. 예쁘게 잘 나오네.
어, 이렇게 올랐어.
오, 힘 진짜 세다.
그치, 힘세지? <laughs> 몇 센치인지 돼?
근데 만약에 저런 거 탔으면 힘들었겠다, 진짜.
뭐 골고루 다 잡았네.
네.
어?
색깔 왜 이렇게 쨍하냐 이거.
야, 김치 맛있어 보인다. 야, 딱 김치 맛있는 김치네.
왜?
짠! 아, 야, 가자미.
티난 우럭 아니야?
아이, 뭐하게?
원래 뭐 했어요?
이게 좀 켜지지.
아우씨, 혼자 뭐, 혼자 이상한 데 갔다 쓰, 뭐야, 뭐야. 아, 스노클링 했어요. 배낚시도 했어요. 힘들어요? 내일 일 가요.
너무 크다.
끓으면 와서 봐드릴 거니까 더 많이 놔주세요.
네. 자, 고생했어요. 도 몰랐던 라면 사리의 정체.
하지만 좋았다.
바람이 엄청 부네요.
뭔가 어 먼지가 여긴 또
재영이 자는 거 찍는 거야?
피하는 것 같은데 알고. <laughs>